지금 이 선택, 십 년 뒤 결과가 완전히 갈릴 수 있다는 생각 해보셨나요? 당시에는 충분히 괜찮아 보였고 무리하지 않은 선택이라고 믿었던 결정이 시간이 지나고 나서 완전히 다른 결과를 만든 사례들이 있습니다. 오늘 영상은 틀린 선택을 한 사람의 이야기가 아닙니다. 갈 수 있었지만 멈추고 있는 사람들의 이야기입니다. 이 영상 끝까지 보시면 지금의 선택이 안전한 판단인지 나중에 후회할 선택인지 스스로 점검할 수 있는 기준을 갖게 되실 겁니다. 많은 분들이 이렇게 생각합니다. 지금 집은 충분히 괜찮아. 굳이 더 무리할 필요는 없잖아. 대출은 최대한 적게 가는 게 맞는 거 아니야? 이 생각 틀린 말 아닙니다. 그래서 더 위험합니다. 문제는 무리한 선택이 아니라 괜찮아 보이는 선택이기 때문입니다. 실제로 많은 사람들이 망할 만큼 무리해서 실패한 게 아니라 충분히 감당할 수 있었음에도 스스로 가능성을 닫아버린 선택으로 결과가 갈렸습니다. 사례 하나 보겠습니다. 이천십오 년 기준입니다. 노원구 롯데캐슬 루나 삼십이 평, 당시 사억대, 마포구 래미안 공덕 삼 차 삼십이 평, 당시 육억대, 연식, 브랜드, 세대수도 비슷했습니다. 하지만 당시 시장은 이미 몇 년째 정체 상태였고 전반적으로 지금은 무리하면 안 된다는 분위기가 지배적이었습니다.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가능한 대출을 줄이고 조금이라도 부담이 덜한 쪽을 선택하려 했습니다. 마포까지 갈 수 있는 여유가 있었던 사람들도 굳이 이억을 더 빌릴 필요가 있을까라는 생각에 결국 멈췄습니다. 그 판단은 그 시점에서는 충분히 합리적으로 보였습니다. 하지만 십 년이 지난 지금 결과는 이렇게 달라졌습니다. 롯데캐슬 루나 약 팔억, 래미안 공덕 삼 차 약 십팔억. 이건 단순한 운의 차이가 아니었습니다. 조건은 비슷했지만 결국 어디까지 감당 가능해 볼 수 있었는가에 대한 선택이 달랐던 겁니다. 하지만 문제는 이겁니다. 많은 분들이 편해서 선택한 집과 조금 더 갈 수 있었지만 조심해서 멈춘 집을 같은 선상에 놓고 생각한다는 점입니다. 그리고 그 작은 차이가 십 년 뒤 결과를 완전히 갈라놓았습니다. 그래서 오늘 영상에서는 이런 선택의 순간에 반드시 점검해야 할 세 가지 기준을 정리해 보겠습니다. 첫째, 실거주의 편의성이 판단의 일 번 기준이라면 위험 신호입니다. 편한 집이 나쁜 건 아닙니다. 하지만 지금 불편하지 않다는 이유가 선택의 가장 큰 기준이 되고 있다면 이미 판단이 흔들리고 있다는 신호입니다. 실거주의 편의성은 버티기 위한 최소 조건이지 미래를 결정하는 기준이 아닙니다. 두 번째, 대출을 피할 대상으로만 보고 있다면 기회를 놓칠 확률이 높습니다. 대출이 무서워요. 이자 부담이 걱정돼요. 물론 과도한 대출은 위험합니다. 하지만 문제는 감당 가능한 대출까지도 무조건 피하려는 태도입니다. 대출은 줄이는 게 목적이 아니라 관리할 수 있느냐가 기준입니다. 그 기준 없이 숫자가 커 보인다는 이유로 멈춘 선택이 결과를 갈라놓았습니다. 셋째, 같은 돈으로 어디까지 갈 수 있는지 끝까지 비교했는가. 같은 육억이라도 외곽 신축 삼십 평, 도심 구축 이십 평, 다음 사이클에서 먼저 움직이는 곳은 늘 정해져 있습니다. 그건 지나고 나니까 알지 그땐 몰랐잖아요. 하지만 그때도 이미 흐름은 보이고 있었습니다. 직주근접, 생활권, 상급지로의 자금 이동. 이건 한 번도 예외가 없던 본질적인 흐름입니다. 이건 결과론이 아니라 당시에도 존재하던 구조였습니다. 그래서 저는 늘 이렇게 말합니다. 정답을 맞히려 하지 말고 틀릴 가능성을 줄이는 선택을 하자. 이 원칙은 과거에도 맞았고 지금도 맞고 앞으로도 변하지 않습니다. 내 집 마련은 단 한 번으로 끝나지 않습니다. 첫 집, 첫 가라타기, 두 번째 가라타기, 이 과정은 반복됩니다. 그래서 일회성 정보 몇 개로는 다음 선택을 책임질 수 없습니다. 제가 운영하는 곳에서는 각자의 상황에 맞는 내집마련 기준을 만들고 일 대일로 끝까지 점검합니다. 실제로 처음엔 부동산이 너무 어렵고 재미도 없어요. 어디서부터 어떻게 공부해야 할지 모르겠어요. 라고 하셨던 분들이 많습니다. 그런데 같이 공부를 하다 보면 이렇게 달라집니다. 아, 그래서 이 단지는 안 되는 거구나. 이 정도 대출이면 내가 버틸 수 있겠구나. 이렇게 판단할 수 있는 눈을 갖게 되면 내 결정에 대한 확신도 생기게 됩니다. 우리는 물건 하나를 살 때도 가격을 비교하고 후기도 보고 여러 번 고민합니다. 그런데 인생에서 가장 비싼 선택이 될 수 있는 내 집 마련은 느낌이나 주변 말에 맡겨버리는 경우가 생각보다 많습니다. 그럼 결국 사람마다 다 다른 거 아닌가요? 맞습니다. 그래서 혼자 판단하면 위험할 수 있습니다. 같은 아파트라도 누군가에겐 버틸 수 있는 선택이고 누군가에겐 절대 가면 안 되는 선택이 되기 때문입니다. 그래서 중요한 건 어디를 사느냐보다 나는 어디까지 버틸 수 있는지를 함께 점검해주는 곳인지입니다. 단기 전망이나 추천 중심이 아니라 내 소득, 대출 구조, 가족 상황을 기준으로 판단의 틀을 함께 만들어주고 다음 선택까지 연결되는지 이걸 꼭 확인하셔야 합니다. 그 기준이 필요한 분들을 위해 고정 댓글에 안내 링크를 남겨두었습니다. 혼자 판단하지 마시고 한번 구조부터 점검해 보시길 추천드립니다. 여러분의 선택을 진심으로 응원합니다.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